할렐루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십구 장과 이십 장입니다.
십구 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십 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썰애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역대상 십구 장은 다윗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를 이어 암몬의 왕이 됩니다. 그때 다윗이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일을 기억하면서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고자 사절단을 보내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합니다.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문상을 합니다. 그러나 암몬의 대신들은 다윗의 순수한 의도를 곡해합니다. 십구 장 삼 절입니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다윗이 조문사절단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이 아니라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함락시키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대신들의 말에 판단이 흐려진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붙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볼기가 드러나도록 옷을 절반씩 벤 다음 돌려보냅니다. 이러한 소식을 들은 다윗은 조문사절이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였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그들을 맞으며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러 있다가 수염이 다 자란 다음에 돌아오라고 그들을 배려합니다. 다윗이 당장이라도 전쟁을 준비할 것 같으나 오히려 전쟁을 먼저 준비하는 것은 암몬 자손입니다. 자신들이 이미 다윗의 미움을 받을 것으로 알고 은 천 달란트로 아람의 용병들을 고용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은 암몬과의 전쟁을 위해 요압과 용사 온 무리를 보내게 됩니다. 화친할 수 있는 관계가 상대방의 좋은 의도를 오해하고 곡해하여 전쟁으로 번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암몬왕 하눈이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면 다윗과 평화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다윗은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다윗의 군사력이 훨씬 우수한 강대국이었기에 강대국과의 관계가 사대관계가 아닌 평등을 전제로 한 우방관계라면 상대적으로 약소국인 암몬에게는 유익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암몬왕 하눈의 분별력을 상실한 순간의 선택은 비극을 초래하여 전쟁까지 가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도 암몬왕 하눈과 많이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분별력이 부족하다면 분명 좋은 의도로 뜻을 전했을 상대방을 오해하는 일이 충분히 있을 테니까요. 반대로 우리가 의도하는 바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거나 상대방의 오해로 인해 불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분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에 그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에서는 성령의 은사 가운데 영들 분별함에 관한 은사가 나옵니다. 이는 영적인 은사로서 세상의 분별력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기에 영들 분별함의 은사를 사모하여 소유한다면 차원이 낮은 세상의 일과 뜻에 대한 분별함은 자연스러우면서도 수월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더 높은 영적인 분별함의 은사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세상의 이치를 꿰뚫어 부족하거나 실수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는 영적 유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용사 중 탁월한 부대원들을 뽑아 용병 아람 사람에 대해 진을 치고 자신의 아우 아비새에게 남은 용사들을 맡겨 암몬 자손에 대해 진을 치게 하고는 다음과 같이 전략을 세웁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그런 후 요압은 아우 아비새에게 함께 힘을 내자며 격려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성읍을 위해 힘을 내면 여호와께서 옳으신 대로 행하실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전적으로 여호와께 맡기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은 항상 옳으며 하나님의 행하심은 언제나 완전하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을 따르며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윗에게 하신 언약을 알기에 그 언약을 꼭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전쟁에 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일에 대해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나요? 과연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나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자녀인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십니다. 하늘 아버지이신 주님을 신뢰하며 전적으로 모든 것을 맡겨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손길 위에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요압과 그의 군대가 아람 사람을 공격하자 그들이 도망합니다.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암몬 자손 또한 아비새 앞에서 도망합니다. 그 후로 아람 사람들은 암몬 자손을 돕지 않게 됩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다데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패배의 쓴맛을 보게 된 용병 아람 사람들은 다윗의 군사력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두 나라가 합세해서 공격해봐야 다윗을 이길 수 없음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가 임합니다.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에 그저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승리는 내 것이고 승리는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 장으로 넘어갑니다. 해가 바뀌어 요압이 군대를 거느리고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성까지 함락시킵니다. 다윗은 노략한 물건들을 가져오고 암몬의 백성들에게는 노역을 하게 합니다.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다윗의 승전을 통한 상당량의 전리품 탈취와 봉헌은 성전 건축의 경제적 준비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미리 준비하십니다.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손길 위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도 계속적으로 승리합니다. 이십 장 팔 절입니다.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다윗의 승리와 영토 확장은 다윗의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상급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 언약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 다윗 왕조를 견고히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다윗 왕조가 견고히 세워짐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통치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다스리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들 분별함의 은사를 통해 세상을 이겨 영적 유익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자녀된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보호하시는 손길 위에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늘문이 열리고 축복이 쏟아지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박멸되게 하시고 모든 병들이 낫고 자녀들과 일터가 형통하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들 분별함의 은사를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이치를 알고 세상을 더욱더 알아가며 세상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그러한 가운데 영적 유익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며 우리를 늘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손길 위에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가 넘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로 우리가 형통의 삶을 살아가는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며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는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깊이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함으로 인해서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쏟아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또 코로나가 속히 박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병들이 깨끗이 나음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심으로 인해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일터와 하나님 소속된 공동체 가운데 형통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각자의 사업장 가운데도 주님께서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